알지오 제이 채널 철입니다. 오늘은 세계 속 두 나라, 한국과 뉴질랜드의 주식시장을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고 앞으로 몇 년간 어떤 흐름으로 전개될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부 현재의 모습, 두 나라 주식시장의 풍경. 먼저 한국. 한국 주식시장은 세계 십 위권 경제 규모답게 코스피와 코스닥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반도체, 이차 전지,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종목이 이끌고 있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글로벌 반도체 강자들은 여전히 한국 시장의 무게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 비중이 크고 외국인 자금 유입에 따라 지수 변동성이 크다는 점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 뉴질랜드, 뉴질랜드의 주식시장, 즉 뉴질랜드 증권거래소 엔지엑스는 규모 면에서는 한국에 비할 수 없을 만큼 작습니다. 주요 종목은 농업, 식품, 전력, 통신 등 생활 밀접형 산업 위주입니다. 특히 글로벌 유제품 기업 폰테라, 전력회사, 그리고 인프라 관련 주식들이 시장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성장 속도는 느리지만 안정성을 중시하는 투자자들에게는 꾸준히 매력적인 곳이죠. 이 부 앞으로의 삼 년 한국과 뉴질랜드의 흐름. 그렇다면 향후 몇 년 두 나라의 시장은 어떤 길을 걸어갈까요? 한국은 기술 혁신과 글로벌 경제 변수가 핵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이아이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바이오 산업이 성장을 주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미국 금리, 중국 경기 둔화, 지정학적 리스크는 여전히 큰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즉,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고속 성장형 시장이 계속된다는 의미입니다. 뉴질랜드는 안정과 장기 성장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정 농업, 재생 에너지, 관광 산업 회복 등이 긍정적인 신호를 줄 것입니다. 특히 세계적으로 이에스지인 환경사회지배구조 투자가 확대되면서 뉴질랜드의 친환경 기업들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빠른 폭발적 성장은 어렵지만 장기적 가치 투자를 원하는 투자자들에게는 여전히 조용한 강자로 자리할 것입니다.
삼 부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 결론적으로 한국 시장은 빠른 성장과 큰 변동성, 뉴질랜드 시장은 느리지만 안정된 가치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한국에서는 성장 산업의 사이클을 예측하는 눈이, 뉴질랜드에서는 장기 안정 배당과 이에스지 흐름을 잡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과 뉴질랜드의 주식시장을 들여다봤습니다. 당장의 흐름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몇 년 후까지의 길고 깊은 시야가 필요합니다. 알지오 제이 채널 철, 앞으로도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도움이 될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